여기가 유미랑 유키가 다녔던 중학교, 고등학교입니다. 유미는 고등학교는 달라요. 여기가 정문이에요. 저기 화살표 한 흰 건물이 유짱과 공부하던 건물이에요. 가슴이 찡하네요. 중학교 건물은 여기에서 안 보이는데요. 5분 정도는 걸어가야 돼요. 저 안쪽에 있어요. 차는 학교 주차장에 세워두고 걸어가면서 찍고 있는데요. 바람이 대단합니다. 태풍 같아요.
진짜 대학 입시 50만 엔 들었나요?
네. 원서비만 28만 7,174엔, 숙박료가 12만 8,441엔 들었어요. 거기에다 교통비, 식비까지 더하면 50만 원 훌쩍 넘죠? 유미짱과 다니던 학교를 향하고 있습니다.
왜 굳이 교토였나요?
저는 아들 유짱을 통해서 아주 뼈아픈 교훈 하나를 이미 배운 적이 있잖아요. 부모의 한마디가 아이의 마음을 얼마나 크게 흔들 수 있는지. 이번에는 유미짱의 선택에 맡기기로 했어요. 유미짱은 스스로 선택했어요. 저는 그저 아이의 날개가 꺾이지 않도록 옆에서 지켜보는 법을 배우고 있을 뿐이죠.
어떻게 교토까지 가서 시험을 쳤나요?
다행하게도 동경이나 지방 대도시에서도 수험 장소를 설치하고 원하는 곳에서 시험을 볼 수 있게 했어요.
그래서 대학 입시는 순조로웠나요?
대학원서를 쓸 때도 부모의 경제사정을 생각해서 수업료가 비싼 학과는 선택조차 할 수 없었어요. 평범한 엄마인 저는 돈 앞에서 참 비겁했죠. 유미짱에게 지정학교 추천을 권했어요. 꿈을 조금만 낮추라고 등을 떠밀었죠. 아껴보려던 제 욕심 때문에 유미짱의 얼굴에서 웃음기가 사라져버렸어요. 무려 3달이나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나는 참 나쁜 엄마구나. 지방에서의 평범한 생활, 그리고 지방에서 동경이나 타지로 아이를 대학에 보낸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유미짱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죠. 지정학교 추천도 한번 도전해보면 어떻겠어? 자기의 희망학부와 대학이 딱 맞아떨어지는 곳이 있으면 정말 좋죠. 그러나 쉽게 나오지 않았죠. 아마도 혼자서 고민 많이 했나 봐요. 어떻게든 고생하는 엄마의 짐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었던 마음이었겠죠. 그런데 그 말 한마디로 고3 수험생에게 가장 중요한 9월에서 11월을 고민 속에 가둬버렸어요. 본인의 생각을 모르고 있었던 건 아니죠. 물론 본인은 이미 일반 전형을 준비하고 있는 걸 알았죠. 입시를 겪어본 엄마가 또 같은 실수를 하고 말았네요.
오른쪽 눈부신 나무숲은 공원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이 길이 어찌나 막히던지 2, 30분은 걸렸죠. 이 짧은 거리에. 지금 이 길이 한적하게 보이지만 아침 저녁 출퇴근 시간에는 굉장해요. 길이 막혀서 꼼짝달싹도 못하죠. <laughs> 유미짱 학교는 여기에서 2, 3분 걸리거든요. 이 우츠노미야 구경하세요. 이 동네는 한적한 주택가 중심이네요.
수험에 대한 에피소드는 없었나요?
너무 아팠어요. 가장 중요한 시험날 남편의 수술이 있어서 저는 카누마로 돌아왔죠. 유미짱은 긴장한 탓인지 도시락도 잊어버리고 알 수 없는 고열로 혼자 울었대요.
두 자녀의 사립대학 입시를 경험한 엄마의 마음은 어땠나요?
입시 원서를 쓰기 시작하면서 아이들도 부모도 점점 불안하기 시작했죠. 내가 정말 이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까? 우리 아이가 정말 저 대학에 갈 수 있을까? 이런 심리를 파고드는 사립대 전형 설명회.
나는 이 대학에 몇 번을 시험을 치다 보니 점점 감이 오더라. 회차가 쌓일수록 점수도 오르더라. 그래서 나는 이 학교에 합격했다 라는 선배들의 경험담은 아이들의 마음에 은근히 파고들죠. 또 사립대학은 시험 일정이 서로서로 겹쳐요. 하나를 선택하면 하나를 포기해야 되죠. 그래서 줄이고 또 줄이고 날짜를 맞추고 또 맞춘 끝에 유미짱은 6학교를 응시했어요. 그리고 내 학교에 합격했죠. 대학이 인생을 결정한다는 말이 있는 일본의 수험생들. 주위에선 재수를 선택한 친구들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죠. 나 재수하면 어떨까라고 지나가는 말로 하더라고요. 유미짱은 자신의 말 가운데서 답을 찾았나 봐요. 넉넉하지 않은 우리 살림에 재수라는 건 참 어렵죠. 자신의 앞날을 위해 무엇이 중요한지를 유미짱은 찾아가겠죠. 청춘의 한 걸음을 내디디며 교토로 떠났습니다. 작년 4월부터 넉넉하지 않는 살림이지만 내 식구 새 살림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방의 평범한 가정이 학비에 집세까지 이 삶을 어떻게 꾸려가고 있는지 조금 더 이야기하려고 해요.